어! 나왔다! 나왔다! Yes! 미로치! 나왔다! 지금은 푸린을 보시면 331마리, 벌써 250마리 넘었기 때문에 내가 봤을 때는 한 200마리 안에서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오늘도 한번 달려봅시다. 오늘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오늘 눈이 녹색인 푸린 나와야 돼. 잠실에서 저를 찾아왔던 블랙스타님, 검은별님한테는 제가 오늘 구글 기프트 카드를 10,000원어치를 보내드렸거든요. 포켓몬고 할 때 더 유용하게 쓰시라고. 이렇게 키즐TV의 방송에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주시고 그러신 분들은 많은 걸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그냥 진짜 퍼주는 방송입니다, 진짜.
그덕 그덕 그덕.
나는 진짜 오늘도 퇴근하자마자 지엔이랑 같이 맛있게 저녁을 먹고 집에 도착하자마자 이렇게 또 방송을 켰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많이 도와주실 거죠? 오늘도 즐겁게 채팅 치면서 이로치 푸린이 나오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얘 죽이면 안 돼. 죽지 마. 안 돼. 죽여도 상관없지 않아? 죽여도 상관없. 아니야, 그냥 쓰러트린 거 아니야. 뭘 또 처음부터 리셋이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그냥 쓰러트린 횟수만 500개 넘으면 되는 거 아니야? 꼭 연속으로 해야 돼? 어제 어떤 분 와가지고 횟수만 친다 그랬어. 연속이 아니고 횟수만 친다고 그랬어. 연속 아니고 횟수만 친다 그랬다니까? 진짜야.
그덕 그덕 그덕.
제가 혹시나 지금까지 실수로라도 기절시킨 이로치가 있었나요? 진짜 혹시나 몰라서 내가 물어보는 건데 없었어. <laughs> 원래 많이 하면 망상을 해요. 나 지금 정상적인 상황이지. 다 부활을 시켜야 돼요. 전혀. 어! 나왔다! 나왔다! Yes! 미로치! 나왔다! 나왔다, 푸린이. 아, 제가 뭐라 그랬어요? 나온다고 했잖아요. 야, 2일 만에 떴죠. 500마리 채우기 전에 떴죠. 아, 이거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죽이지 마세요. 야, 왜? 나 죽일 건데. 자, 여러분한테 보여줬으니까 이제 기절시킬게요. 갑시다, 칼등치기. 자, 이제 볼 맞춤을 뭐로 할까? 푸린 볼 맞춤을 마스터볼? 마스터볼 정도 써줘야 되는 거 아닌가? 푸린은 마스터볼 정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면 힐볼? 힐볼도 예쁘다. 핑크색이니까. 몬스터볼 있고 울트라볼, 럭셔리볼, 네스트볼, 퀵볼, 리피드볼, 힐볼이 괜찮을 것 같은데 힐볼? 자, 힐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눌러주세요. 가자, 힐볼! 짠! 심지어 크리티컬!
잡혔다! 미로치 푸린을 잡았습니다. 푸린을 정확히 473마리. 와우, 이거 보세요. 눈이 녹색이야. 따라와. 귀여운데? 이 이로치 전설 포켓몬들 사이에서 짠. Hi, 이리 와. 날아올까? 걸어올까? 날아올까? 날아오네. <gasps> 푸린 진화해봐요. 달의 돌. 자, 푸린한테 써볼게요. 푸린 진화! 푸! 오잉? 푸린의 모습이. 푸푸르르 푸푸린 푸푸리린 푸크린! 푸린은 푸크린으로 진화했습니다. 우와! 우와! 약간 엉성하게 날아오는데? 눈은 그대로 녹색이구나. 귀엽다, 귀여워. 잘 가렴. 자, 이렇게 또 방송을 성공을 했으니 다음에는 더 재밌는, 더 멋진, 더 희귀한, 더 세련된 그런 이로치 포켓몬을 헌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샤이니 헌터 키즐이었고요. 포켓몬은 역시 키즐TV. 앞으로도 많은 사랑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띠링띠링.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여러분, 키바.